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기 족발에다가 소주 한잔 할 거예요. 족발 그리고 막국수. 이거 얘 이름이 뭐였죠? 네, 주먹밥. 주먹밥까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술 마실 때는 이 매실을 같이 먹으면 되게 좋아요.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속이 깔끔합니다. 아, 소주 한잔 따라주세요. 오늘도 향기가 나네요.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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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거 매운 건가요? 혹시?
조금 매워요.
많이 맵나요? 조금이요? 알겠습니다. 여기에 쌈무도 올리고 쌈장도 찍습니다. 짠! 진짜 맛있겠죠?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매운데요? 쪼르르르르.
바로 마신다고?
아니, 그러면 후달려요? 자, 저는 연속으로 50잔 정도는 먼저 마실 수 있죠. <laughs> 자, 다음 막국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막국수도 진짜 맛있는데요? 다음은 주먹밥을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네요. 주먹밥. 이게 그냥 먹으면 조금 매콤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쌈을 싸서 같이 먹겠습니다. 맛있다, 맛있다. 다음에 뼈다귀를 먹을게요.
아, 매콤해요. 와. 자, 매울 때 빨리 한 잔 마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 모두 다 하루 또 고생했습니다. 이제 시작된 월요일 텐데 항상 응원을 하겠습니다. 자, 짠! 아, 짠! 아, 매워. 자. 뭐?
호랑이랑 곰이랑 싸우면 곰이 이기지. 당연한 거 아니야?
아씨, 호랑이를 보시. 난 호랑이가 이기지.
야, 빨리 내리찍게 하면 끝나. 호랑이는 무는 거밖에 더 해.
아, 제가 옛날에 에버랜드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에버랜드에서 끝나고 퇴근을 할 때 그 호랑이나 곰이나 사파리 있죠. 사파리 뒤에 이제 그 동물들이 밤 되면 들어가는 집이 있어요. 근데 제가 퇴근하다가 그 옆을 지나가요. 퇴근을 하면. 이거 먹고 얘기해줄게요. 하여튼 퇴근을 하는데 제가 친구랑 둘이서 에버랜드에서 일을 했단 말이에요. 퇴근을 하고 있는데 자, 가는데 옆에서 어흥 어흥 소리 진짜 크게 들렸어요. 진짜 크게 들려가지고 어? 했죠. 그랬더니 그 이제 천 같은 걸라고 했나? 천으로 그 철창살을 가리고 있는 거예요. 가까이 가봤는데 가까이 가서 천막을 살짝 걷었어요. 걷어서 보이는 게 표범이 없구나. 치타. 치타가 그 철장 밑에 냄새를 막 이러는 거예요. 치타가 그러고 있고 이제 저랑 친구랑 했는데 우와 대박! 치타가 그러니까 이 철장 하나 있고 이 소주 보이죠? 이게 철장이에요? 저랑 이 정도 거리에 있었어요. 우와, 밑에서 제가 허겁지겁 뒤로 이렇게 막 달려갔죠? 그랬더니 거기서 이제 친구가 한번 가까이 가보세요. 가까이 갔죠. 천막을 다시 걷는데 쫄았어요. 손가락 깨물면 어떡하나. 그래서 완전 조금 잡고 이렇게 했더니 그 치타 볼 때는 솔직히 놀라진 않았어요. 막 우와 대박이다 우와 하고 몸이 굳었긴 했는데, 그리고 퇴근을 했어요. 그거는 언제냐면 이제 제가 옛날에 에버랜드 호러메이즈 2에서 이제 일을 했을 때예요. 그 귀신 분장하고 막 이렇게 우와 했을 때. 자, 그리고 며칠 후에 또 거기를 지나갔는데, 아, 친구랑 같이 한 번 더 보자 갔는데 그때는 호랑이. 우와, 호랑이 덩치, 와, 길이가 이거랑 이게 진짜 와. 한 번은 그 치타가 있던 자리에 호랑이가 있는 거예요. 와, 근데 같이 있나? 이게 신기하긴 한데, 근데 그 호랑이는 어땠는 줄 알아요? 호랑이는 치타처럼 이렇게 철장 밑으로 이걸 안 하고 그냥 철장에서 살짝 열었으니까 보니까 그러니까 막 크게 아니고 그냥 완전 살짝 이러는데 저랑 친구랑 둘이서 멈췄어요. 그러니까 그 들었는데 호랑이 그 주파수라고 해야 되나? 막 그런 게 있대요. 걔가 으르렁거리면 막 몸이 굳는데요. 그 초음파 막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그걸 진짜 느꼈는데, 와, 저는 이제 거기서 으아! 으아! 하다가 자빠지고 막 도망가고 막, 와, 하여튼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되게 짜릿해요. 아, 이게 진짜 그 사파리 가면 버스 타고 가잖아요. 버스 사이에 유리막이 없다고 치면, 그리고 제가 옛날에 그 귀신의 집 일하면서 거기 사파리 안에서도 많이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한 사건들이 몇 개 있었는데 그거는 제가 나중에 이야기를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하여튼 뭐냐? 저는 곰보다는 호랑이가 더 세다고 믿고 있어요. 호랑이가 곰을 이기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 치겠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만나뵐게요. 바이!